유치부 친구들, 십일월 첫째 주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다 함께 예배 선언하심으로 예배 같이 시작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이제 엉덩이 모두 벌떡 일어나서 온몸으로 하나님 찬양하도록 해요. 찬양 준비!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바이바이. 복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복음이 싹이 났네요. 정말? 복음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사랑을 심었습니다. 어디? 사랑이 싹이 났네요. 정말? 사랑이 자랐습니다. 육십 배 맺었습니다. 랄랄랄라. 믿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믿음이 싹이 났네요. 믿음이 자랐습니다. 백배 맺었습니다. 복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복음이 싹이 났네요. 복음이 자랐습니다. 백배 맺었습니다. 사랑이 자랐습니다. 백배 맺었습니다.
그 나라 갈 때 우리들은 예수님과 만나 얘기해. 그 나라 갈 때 우리들은 예수님과 걷는다네. 랄랄라. 기뻐라 구원받았네. 어린 양의 피로써 죄, 죄 씻음 받았네. 아 기뻐라 할렐루야. 그 나라 갈 때 우리들은 예수님과 만나 얘기해. 그 나라 갈 때 우리들은 예수님과 걷는다네. 그 나라 갈 때 우리들은 예수님과 만나 얘기해. 그 나라 갈 때 우리들은 예수님과 걷는다네. 랄랄라. 기뻐라 구원받았네. 어린 양의 피로써 죄, 죄 씻음 받았네. 아 기뻐라 할렐루야. 그 나라 갈 때 우리들은 예수님과 만나 얘기해. 그 나라 갈 때 우리들은 예수님과 걷는다네.
네, 이제 엉덩이 털썩 앉아서 우리 함께 말씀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눈, 허리 펴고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잘 지켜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오직 말씀을 잘 들음으로 그 말씀을 사랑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우리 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말씀 드릴 거예요.
말씀 들을 준비 됐습니까? 특별히 오늘부터, 이번 주부터는 이렇게 컴퓨터로도 예배를 드리고 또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도 있어요. 지금 컴퓨터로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언젠가 교회에서 꼭 만나길 바래요. 그럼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그동안 우리가 쭉 배웠던 말씀 있죠. 일월부터 시월까지 배운 말씀을 한번 쭉 훑어볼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전, 항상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배울 거예요. 그럼 그동안 들었던 거 기억해 볼까요? 자, 친구들, 이 세상은 어떻게 생겼나요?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오늘의 말씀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군요. 이거였군요. 이 세상이, 이 지구가 어떻게 생겼다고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드셨대요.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짜잔! 있게 하셨대요. 정말 놀라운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이것을 믿나요? 이것을 믿는 사람만이 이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것을 믿을 수 있어요. 이 말씀을 믿지 않으면 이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없게 돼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은 믿어요. 우리 친구들도 믿죠? 하나님이 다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 이 지구를 뭐라고 불러요? 읽어볼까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 거죠. 그게 맞죠, 친구들? 맞아요. 이 지구가 하나님 나라예요. 어, 그런데 하나님이 이 하나님 나라를 왜 만드셨을까요? 누구 위해서? 맞아요. 우리 사람을 위해서지요. 사람에게 이 나라를 주시면서 행복하고 풍요롭고 안전하고 영원히 서로 사랑하며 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정말 선한 분이에요. 그쵸? 그럼 이제 신나게 막 살면 돼요. 근데 그렇게 되었나요? 하나님 나라에 죄가 시작됐어요. 헉, 이게 어디서 온 거지? 어떻게 시작됐어요? 이렇게 된 거였죠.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주시면서 누리거라 하셨지만 딱 하나, 선악과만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 이유는 선악과를 볼 때마다 아, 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이 주신 거고 이것을 다 누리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만 가능한 거구나. 이것을 사람에게 알게 하시려고 선악과를 두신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복을 내가 너희에게 주고 너희가 말씀에, 내 말에 순종하면 너희는 계속 복을 받으며 살 거야. 이거 알고 누리며 살라고 선악과 주셨는데 허, 사단이 뭐라고 속였어요? 저기 뒤에 사단이 보이나요? 너 그거 먹으면 너가 하나님이 될 거야 라고 거짓말했어요. 그리고 사람은 진짜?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단의 말대로 따서 먹어버렸죠. 하나님이 되려고요. 아, 그래서 이 땅에 죄가 시작이 됐고, 그래서 풍요롭지 않게 됐어요. 늘 배고팠고요. 추웠고, 또 싸우며 살았고, 그리고 행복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복을 다 가져가셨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게 뭐가 왔죠? 죽음이 찾아오게 됐어요. 아, 큰일 났다. 음, 그리고 이때부터 사람들은 서로 싸우며 살아, 살았다고 했죠? 이 세상에 평화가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맨날 사람들이 죄, 죄, 죄를 싸우며 살아갔죠. 하나님은 매번 인내하시고 또 인내하시고 오래 참으시다가 결국엔 이 세상에 오로지 죄밖에 남아있지 않자 어떻게 하셨어요? 큰 홍수로 나게 하심으로 심판하셨어요. 이 세상을, 모든 죄인들을요. 아, 정말 무서워요. 그런데 그럼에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살아남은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였죠? 노? 아, 노아 할아버지하고 그 가족들이었지요. 하나님이 어, 은혜를 주셔서 노아 할아버지에게 무엇을 만들라고 했어요? 큰 방주를 만들거라 했지요. 어마어마하게 큰 배예요. 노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무려 몇 년? 백 년 동안 이것을 열심히 만들었어요. 덕분에 살게 됐죠. 아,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죄를 엄청 싫어하는 것도 알았으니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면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또 죄를 지으며 살아갔죠. 내가 조금 잘나고 지혜가 있다고 생각하면 모두들 우리 하나님이 없는 우리만의 나라를 만들어 살아갑시다 이랬지요. 어떻게 틈만 나면 하나님을 밀어내려고 할까요? 어떻게 기회가 될 때마다 하나님을 버리려고 할까요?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렇게 쭉 사람들이 살게 되는데 우리 그럼 다시 하나님 나라는 음, 경험할 수 없는 건가요? 어, 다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는 없는 건가요?
있어요. 다행히 있어요. 왜냐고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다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울 거야. 그래서 너희에게 복을 줄 거야 하셨어요. 그걸 처음으로 말하신 게 누구예요? 바로 이 할아버지예요. 누굽니까? 아, 브, 라함. 맞아. 아브라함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하고 언약을 맺어 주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많은 자손과 땅과 복을 줄게. 그래서 너로 인해서 온 세상이 복을 받게 할 거다. 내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다시 세울 거야. 말씀하셨어요. 이 이야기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다고 말해요. 어, 그런데 왜 약속이라고 하지 않고 언약이라는 말을 쓰셨지? 그게 뭐였어요, 친구들? 기억나요? 약속은 깰 수 있어요. 약속은 미룰 수 있죠. 근데 언약은요? 한 번 맺으면 절대 끊을 수 없어요. 미룰 수도 없어요. 하나님이 언약이라고 하신 것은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하나님 나라를 줄 거야 라는 뜻이에요. 어, 정말 다행이죠, 친구들. 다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대요. 우리가 누릴 수 있대요. 박수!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지 봐야겠지요. 첫 번째, 뭐부터 주실까요? 많은 자손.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원래 나이가 들도록 아이가 한 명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몇 세? 백 세에 가서 아들을 하나 주셨어요. 누구예요? 이삭. 그리고 이삭은 두 명을 낳았어요. 쌍둥이요. 형 에서하고 동생 야곱이지요. 이 둘 중에 한 명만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누가 됐었죠? 동생 야곱이 되었어요. 아니, 형을 두고 어떻게 동생이 됩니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내 백성은 내가 선택한다라는 걸 보여주셨지요. 아니, 그래도요, 야곱은 자기가 복을 얻으려고 형도 속이고 부모님도 속인 나쁜 놈이잖아요. 죄인이잖아요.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는 은혜로운 분인 걸 알게 하시려고요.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아주 많은 아들을 주셨죠. 몇 명? 열두 명. 딸도 주셨어요. 그 중에 몇 번째? 열한 번째 요셉. 모든 형제들 중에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버지 말에 잘 따랐던, 성실했던 요셉을 선택하셔서 가족들보다 먼저 어디로 보내셨어요? 이집트로 보내셨어요. 왜요? 그곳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야곱의 가족들을 지켜 보호하시고 번성하게 하시려고요. 얼마로?
처음에 야곱이 이집트로 왔을 때는 칠십 명의 가족이 왔지만 나중에 여기에서 사백 년 동안 살면서 몇 명으로 불어났죠? 공이 몇 개야? 이백만 명. 이백만 명이요. 놀라운 숫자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많은 자손을 주셨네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누릴 자손들이 많아졌어요. 이제 어디서 살까? 계속 이집트 땅에서 살까요? 아니지요. 가야지요. 어디로 가요? 하나님이 주겠다고 하신 약속의 땅으로 가야지요. 그런데 이거를 이집트 사람들이 좋아하겠어요? 너네 못 나가! 계속 여기 살면서 우리의 노예가 돼야지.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서 어, 나오는데 어려움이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굴 보내주셨어요? 모세! 모세를 보내주셔서 이집트 사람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출발하게 하셨지요. 가는 동안에 커다란 바다, 홍해도 가르면서 갔고 광야를 지나갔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 땅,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한 약속의 땅으로 가기 전에 먼저 배워야 할 게 있었어요. 하나님 나라 자녀답게 사는 방법이죠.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데 아직 이스라엘이 그걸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광야에서 그거를 알려주셨어요. 두 가지를 알려주셨어요. 뭐였지요? 첫 번째, 약속의 땅으로 가거든 누구의 법을 따라야 해요? 이집트의 법입니까? 아니면 그 가나안 땅에 원래 살고 있던 가나안 사람들의 그 죄 많은 법을 따라야 하나요? 아니죠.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하죠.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법인 율법. 근데 율법이 열 가지여서 뭐라고 불러요? 십계명. 이것을 알려주셨지요. 그래서 어떻게 살라고? 여기에 순종하며 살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뭘 주세요? 복을 내려주시죠. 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은 곧 우리에게 복이구나. 오, 너무 좋은데요? 그런데 걱정이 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킬 수도 있지만 못 지킬 때는 어떡하죠? 그때는 죄를 짓고 마는 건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죄를 지은 상태로 있을 수 있나요? 안 되죠. 이 죄를 용서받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만들라고 하신 게 뭐였어요? 두 번째, 성막. 하나님이 얘들아, 법을 어겼니? 죄를 지었어? 그러면 얼른 성막으로 와서 내가 너희에게 정한 짐승을 잡아서 드리거라. 그럼 내가 그 제물을 받고 너희의 죄를 용서해 줄게 하셨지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도 하나님이 다 알려주셨지요. 광야에 있는 동안 이스라엘은 이 두 가지를 배웠어요. 열심히 외우고 익히고 성막도 뚝딱뚝딱 만들었지요. 그렇게 오랜 시간을 보낸 뒤에 드디어 어디로 들어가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죠. 저기 광야에 있다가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된 거예요. 누굴 따라서? 여호수아를 따라서. 모세는 광야에서 이미 죽었고요. 그 뒤를 이어 여호수아를 따라갔지요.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뭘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한 그 땅을 누려야지요. 어떻게? 전쟁을 함으로. 그곳에 있는 가나안 사람들은 전부 다 몰아내야 했어요. 어, 이제 행복하게 살기만 하면 되겠네요. 하나님의 법도 알았으니 복도 받을 거고 이미 많은 자손 있고 약속의 땅으로 다 들어갔잖아요. 하나님 나라 누리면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았죠. 아이 또 왜 어쩌다가 이거 왜 그랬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사람들을 다 내쫓았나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일부러 남겨두었어요. 왜? 어, 나는 가나안 사람들 너무 무서워, 못 싸워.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아니 뭐하러 쫓아내. 우리가 노예로 부려먹으면 되지. 편하게 살자고 이러면서요. 그리고 그 남겨둔 가나안 사람들을 따라서 어디로 갔어요? 이방신 바알을 섬기러 갔어요. 하나님을 놓고서. 이래도 되나요? 안 되죠. 어떻게 이럴 수 있죠? 그런데 무려 이스라엘은 이런 나쁜 짓을 몇 번이나 반복해요? 열두 번씩이나 반복해요. 정말 속 터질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이스라엘이 어, 가나안 사람들로부터 고통을 받을 때는 어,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다니 큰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세요. 할 때마다 매번 누굴 보내주셨어요? 사사들을 보내주셨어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려고요. 아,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로운 분이에요, 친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점점 점점점 더 가나안 사람들처럼 죄를 짓는데 익숙해져 갔어요. 그래서 마지막 사사 누구죠? 삼손. 삼손 때에 이르러서는 아예 회개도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도와달라, 도와주세요라고 부르짖지도 않죠. 그냥 바알신 믿고 고통받으며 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나 봐요. 어떻게 이 지경까지 됐을까요?
자, 이게 우리가 시월까지 배운 거예요. 어, 이제 하나님은 이렇게 나쁜 짓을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떻게 하실까요? 계속 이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주실까요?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살게 될까요? 복을 누리며 살까요? 벌을 받으며 살까요? 궁금하죠? 이 이야기는 다음 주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모든 말씀들을 다 훑어봤어요. 아, 이제 보니 이렇게 다 배우고 보니 성경은 다 무엇에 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 나라를 주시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 정말 하나님은 좋은 분이에요. 그쵸? 어, 그러니 친구들, 이번 주 살아갈 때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자 하는 분이야. 이것을 알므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를 엄청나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고 기쁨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한 주 되기를 바래요. 그럴 수 있죠? 모두가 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거예요. 기도 자세로 변신! 눈 감고 기도선, 다리 모으고 허리 펴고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말씀을 기, 어, 복습했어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니 정말 행복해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 위해 전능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유치부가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예배를 마치겠어요. 광고부터 할게요. 오늘은 그동안 배운 말씀을 복습, 다시 배운 거기 때문에 공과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오늘부터는 컴퓨터로도 교회 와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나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매주 토요일마다 전도사님에게 신청을 해주면 돼요. 알겠지요? 자, 그리고 오늘 십일월 첫 주 생일 축하가 있어요. 다 누군지 보자. 다섯 살 조여정, 여섯 살 안수빈 차준우, 일곱 살 강은서 어린이. 와, 축하해요. 우리 다 함께 생일 축하합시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와, 행복하고 기쁜 생일 보내길 바래요. 자, 이제 주기도문 하심으로 유치부 예배 마치도록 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번 주는 특히 추워진대요. 몸 조심, 감기 조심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도 꼭 만나요. 모두들 안녕!